횡스크롤 액션 게임 하면 바로 던전앤파이터가 생각나실 겁니다. 그렇다면 혹시 던전앤파이터의 성인 버전을 아시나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런 성인이 아닙니다. 아, 벌써 실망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런 성인입니다. 액션만큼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날 정도로 임팩트가 강했던 게임입니다. 바로 다크블러드입니다. 다크블러드가 오픈하기 전 카르카스 온라인이 먼저 오픈했는데요. 프로젝트 스켈레타 하운드라는 프로젝트 명으로 시작한 카르카스는 마치 만화 베르세르크를 연상하게 되는 다크한 분위기의 20대를 위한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었습니다. 1차, 2차 close beta 때 인기를 받으며 무려 3차 close beta까지 누적 접속자 25만 명을 달성하는 등 엄청난 인기를 받으며 2009년 9월 9일에 오픈했습니다. 이미 던전앤파이터로 인하여 이런 종류의 게임이 좀 있었지만 카르카스만의 그래픽을 선보이며 플레이어에겐 신선하게 와닿았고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카르카스 온라인은 필드는 그저 던전을 가기 위한 이동수단이라는 것에 아쉬움을 느꼈고 필드를 활용하였습니다. 바로 채집 시스템을 적용하였는데요. 이것이 액션 RPG 최초 채집 시스템이었습니다. 이건 호불호가 갈렸다기보다는 불호가 많았습니다. 액션 게임을 하면서 채집을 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기에 인기도 잠시 오픈빨이 빠지고 다시 본 카르카스는 특유의 액션도 밋밋하고 남은 유저들을 잡을 만한 컨텐츠가 부족했으며 게임의 밸런스 문제 등 유저들의 이탈과 동시에 프리체리 게임 사업에서 발을 빼면서 서비스 종료하게 됩니다. 그러던 2011년 3월 1일 다크블러드 온라인이 오픈합니다. 카르카스 온라인이 프로젝트 명과 액션 RPG에 비해 너무 밋밋했다면 다크블러드는 제대로 된 액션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그래픽 업그레이드와 문제점을 개선하고 게임의 등급을 18세 이용가를 받으면서 대상 연령층을 확실하게 세워 오픈 당일 좋은 스타트를 하게 됩니다. 다크블러드만의 매력은 써는 맛이 제대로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칼로 베거나 마법 기술을 쓰면 몬스터들이 박살나고 두동강나고 사지가 잘리고 그야말로 제대로 된 성인용 피 튀기는 액션을 할 수 있었는데 온라인 게임으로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없었기에 더욱 많은 인기를 끌게 됩니다. 직업도 묵직한 양손 무기를 이용하여 몬스터들을 쓸어버리는 워리어, 강력한 마법을 사용하는 메이지, 원거리 무기로 공격하는 헌터, 방패와 검으로 팀원들을 돕는 나이트까지 4가지 직업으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스킬에는 연계 스킬이 있어 초보자도 쉽게 콤보 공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다른 여타 게임과는 다르게 던전에서 아바타가 드랍되었습니다. 대신 아바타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gem은 구입하게 해놨었습니다. 또 염색약을 이용하여 아바타의 색을 본인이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돼 2011년 8월 24일 최고 레벨 50레벨로 확장하면서 신규 던전으로 유저들이 컨텐츠를 소모를 덜해주었습니다. 여기에 중국, 대만 등으로 수출하는 등 인기를 얻으며 던전앤파이터를 능가할 게임이라고 불렸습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았던 다크블러드는 흥행도 잠시 이제 침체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바로 액토즈 소프트의 똥망 운영이 시작됩니다. 여느 게임에도 있는 각종 핵, 오토와 버그 등을 제지하지 않아 플레이어가 이탈하게 되고 50레벨 만렙 확장 컨텐츠 이후부터는 그렇다 할 컨텐츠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끔 중간중간에 신규 캐릭터 시프, 그리고 파이터를 내놓았지만 플레이어들이 원하는 만렙 확장과 신규 던전 업데이트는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렇게 운영에 손 놓은 듯한 다크블러드는 서비스 종료할 때까지 그렇다 할 업데이트를 하지 않고 점검만 하다가 2014년 9월 24일 서비스 종료하게 됩니다. 특유의 핏빛 액션과 타격감이 현재까지도 이만한 게임을 본 적이 없었기에 더욱 아쉽고 기억에 남는 게임입니다. 운영을 좀 더 제대로 했으면 롱런할 게임이었는데 말이죠. 기억에 많이 남은 만큼 프리서버가 있었지만 현재 모든 프리서버가 서비스 종료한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프리서버라도 나와서 다시 다크블러드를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추억 속에 있는 게임을 같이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비록 망하고 사라졌지만 언젠간 다시 재오픈을 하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앞으로도 추억 속에 있는 재밌는 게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